안녕하세요. 이호준입니다. 오늘은 Python 3.9에서 달라진 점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 실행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글에서 Python을 검색해 주시고요. Python 공식 웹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다운로드를 눌러보시면 Python 3.8.3 버전까지밖에 아직 없어요. 근데 밑에 내려보시면요. 윈도우 누르셔서요. 여기 pre-release가 있죠. 3.9 버전 중에서 저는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완료됐고요. 실행해 보시면 우리에게 익숙한 화면이 나오죠? checking하고 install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됐다고 떴습니다. 닫고요. IDLE 3.9 버전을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Python 3.9 버전이 실행이 되었고요. 파일, New File. 자, 그런데 3.9 버전에서 뭐가 달라졌는지 모르잖아요. 구글로 다시 돌아오셔서 Python 3.9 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요. 무엇이 새로워졌는지에 대한 문서가 나오게 됩니다. 3.9에 업데이트된 내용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 살펴볼 것은 아니고요. Dictionary merge와 remove prefix 또 remove suffix 이 두 가지 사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EP584라고 되어 있는 것을 클릭해 주시면 이게 어떤 업데이트인지 뜹니다. 이 문서를 읽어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오셨다면 파일 누르시고요. New File 그리고 Ctrl S 누르신 다음에 바탕화면에 test 3 underbar 9 underbar 1.py 라고 해서 파일 일단 저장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ictionary 1은요. 1, 2, 3, dictionary 2는요. 4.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시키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sample 1 이로 하고요. print dictionary 1과 dictionary 2를 더하는 연산은 지원되지가 않습니다. 자, 실행 한번 시켜볼게요. save 하고요. 에러가 나죠? 자, 그래서 이런 에러가 나죠. sample 2 dictionary 1에 업데이트를 합니다. D2를요. 그리고 print dictionary 1 이라고 하고 실행시켜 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이어 붙여지죠. 샘플 3. 자, 이번에는 built-in function을 사용해서 dictionary 1과 dictionary 2를 이렇게 이을 수는 없죠. 뒤에 거를 dictionary 값으로 하나면 tuple이죠. 자, 이렇게 전달해서 실행시켜 보시면 역시나 똑같이 실행이 됩니다. 자, 샘플 4. 이번엔 이렇게 중괄호로 묶고요. 앞에 것도 dictionary로, 뒤에 것도 dictionary로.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해 보시면요. 똑같이 실행이 되죠. 자, 이제 새로운 기능입니다. 샘플 5. 새로운 dictionary는요. Dictionary 1과 OR 연산을 하는 거예요. Dictionary 2, print d. 자, 똑같이 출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샘플 6.
Dictionary 1에 5와 연산하는 값을 그대로 반영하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print d1 이라고 해주시면요. 여기는 주석 처리할게요. 똑같이 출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더 자세한 내용들은 공식 문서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파일, new file, 여기다가 업데이트의 두 번째 주된 내용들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3925 저장을 할 거고요. 자, pp616입니다. 자, s라는 문자를 하나 선언해 줄게요. 그리고 paullab CEO 이호준 이라고 선언을 해주고요. 자, 여기 이호준에서요. 준이라는 접미사를 제거해주고 싶다면 s.index 그리고 준, 이거를 s에서 slicing 할 건데 이 인덱스 한 만큼을 slicing 해주면 여기까지만 나오겠죠? 가로를 이렇게 닫아주고요. 프린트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paullab CEO 2호까지 나오죠? 자, 이렇게 하는 방법 말고도 replace 준을 아무것도 없는 문자열로 바꿔라. 자, 이렇게 하고 실행시켜 주시면요. 똑같이 paullab CEO 2호까지만 나오죠. 그런데 이 접미사와 접두사를 제거하는 string의 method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s의 remove prefix, 저는 여기서 pa만 지울 거예요. 그리고 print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pa만 없어졌죠. 이번엔 prefix가 아니라 suffix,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마찬가지로 준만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행을 시켜주시면 준이 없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3.9에서 달라진 내용을 두 가지만 살펴봤고요. 자세한 내용은 공식 문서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